오늘은 탈색을 하러 갈 겁니다. 저 오랜만에 금발이 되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laughs> 그럼 다녀올게요. <laughs> 안녕? 난 양키라고 해. 반가워. <laughs>
양키. 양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염색 끝. 동영상인데. <laughs> 아, 탈색 끝. 염색이 아니라. <laughs>
와, 나 뭐 얼굴에 엄청 뭐 많이 났다.
괜찮아요.
아까부터 시야에서 이렇게 조용히 사라진다?
<laughs> 마음에 들어. 탈색 하러 왔어. 이미 한 번은 했고, 이제 한 번 더 할 거예요. 예, 신기하네. 하늘이 엄청 밝아요. <laughs> 오늘은 친한 언니랑 마곡에서 만나서 감성 카페를 갑니다. 탈색한 머리 어때요? 보이죠? 탈색이 다 끝났어요. 이제 뭐지? 뿌리 탈색을 해야 하는데 그거 할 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빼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감성 카페에 다녀올게요.
맛있겠다. 그리고 그 사진이 그때 거기에 일반 카메라예요. <laughs> 아주 좋아요. 오늘 진짜 날씨가 짱이야. 너무 예뻐. 바로 딱이야.
이게 서울식물원으로 이어지고
와, 저기 하늘이 진짜 너무 예뻐요. 봐봐요, 언니. 서울식물원. 이대로 한강까지 갑시다, 진짜. 오늘은 뭔가 날씨가 우리를 돕는 기분이에요. 오늘 날씨 맑음. 진짜 이런 초록풀을 오랜만에 밟아봐. 진짜. 물이 시원한가 본데? <laughs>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좋아.
찍어야지. Hi, Spider-Man. <laughs>
시원해.
영상이지롱.
그렇구나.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오면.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인가? 황소개구리인가? 너 누구니? 너 뭐니? 헤이. 두꺼봐, 두꺼봐. 두꺼비예요. 두꺼비인가? 분수. 우와.